안녕하세요. 나사실니가좋아입니다. 오늘은 수원 인계동 부대찌개 맛집 이나경 부대찌개에 다녀왔습니다. 가게 내부는 약간 협소했습니다. 또한 피크타임 점심 저녁 시간대에는 사람이 매우 많아서 대기해서 드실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희는 스페셜 부대찌개 사 인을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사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반찬은 김치가 유일했습니다. 콩나물도 같이 주셨는데 콩나물은 부대찌개에 넣을 살이더라고요. 주문한 스페셜 부대찌개가 나왔습니다. 딱 보자마자 느낀 점은 햄이 정말 많고 중앙에 있는 민지를 아주 한가득, 아니 이 정도면 정말 풍성하다 못해 넘칠 정도로 주신, 게다가 치즈 두 장까지 완벽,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밥도 주시는데 거의 고봉밥 수준으로 주십니다. 그릇도 부대찌개 국물에 말아먹을 수 있게 큰 그릇으로 주셔서 완전 나이스했습니다. 일단 부대찌개가 끓기 전에 김치를 한 점 먹어봤습니다. 김치는 그냥 아 김치구나, 응 김치 맛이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점점 끓으면서 더 맛있어지게 느껴지는 부대찌개 찰칵! 점원분이 다진 마늘 넣고 삼 분만 더 끓이면 된다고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삼 분을 기다립니다. 햄은 먼저 드셔도 상관없다고 해서 바로 햄부터 살포시, 민지도 살포시. 햄사리와 밥을 살짝 얹어서 한입 먹고 말씀드리자면 햄의 그 특유의 단짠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국물 향이 뒷맛을 잡아주는 느낌이었어요. 민지는 민지 특유의 비린내는 전혀 안 느껴졌고 민지에서 나오는 고기 육즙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국물 맛을 화사하게 느낄 수 있게 해줬어요. 요약해드리자면 부대찌개 햄 양이 정말 많고 처음부터 육수를 넣는 게 아니라 야채에서 우러러 나오는 야채 자체의 수분으로 부대찌개가 끓어오르면 거기에 육수를 살포시 붓고 마무리로 다진 마늘을 듬뿍 넣어서 맛을 잡아주면서 먹는 부대찌개였어요. 사실 부대찌개는 국물 맛이 좌지우지하는데 국물 맛이 탁월했고 햄과 민지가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았고 국물 맛이 일품인 맛이었어요. 부대찌개 찐 맛집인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저희는 라면사리를 하나 추가를 해서 라면사리도 먹고 밥도 한 공기씩 다 추가해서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나사실니가좋아였습니다.